오늘은 아벤타도르를 타고 운전해볼까나. 오늘은 우리 아들 공개 수업이 있으니까 내가 가야지. 이제 출발해볼까? 먼저 우회전 해주고잉. 빛보다 빠르게 가야지.
아, 야, 이 바디빔 이거 떨어지려고 그 위에다 놔둬야 저기다 뒀어. 신우야, 신우야. 어?
알았어.
바디빔 이거 안 줘.
빨리 서둘러야겠어. 살려줘! 아, 살려달라잉. 살려주세요. 음흠.
아, 엄마 찾으러 안 가고 배달시켜버릴까?
아니, 차, 아 배달시켜 배달.
어, 귀찮아서.
찾으러 가.
엄마 배달로 시켜.
어, 또.
이, 거의 다 왔다.
아싸, 아싸, 좋다. 호로이.
아이고, 잘하네. 그렇게 쑥스러움 없이 그렇게 해야지. 다리 떨지 말라고.
다 왔다.
전방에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
너네 더워 지금?
안 더워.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야, 말 이쁘게 안 해?
응?
삼십 킬로미터 이하로 서행하세요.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삼십 킬로미터 이하로 서행하세요.
다 왔다. 우리 아들 기다려라. 아빠가 간다. 공개 수업에 늦지 않게 서두르기 잘했어.
난 왜 이렇게 덥지? 왜 때문에 지금. 아, 더워.
자, 오늘은 공개 수업을 하겠어요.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세 시간 후. 아들 집에, 아들 학원에 가야지. 네.
오늘 내가 가야 할, 오늘 너가 가야 할 곳은 태권도장이야. 네, 그거 좋죠. 음흠. 태권도장에 가는 법은 내가 알려주지. 엥? 수업 시간까지 한 시간 남았잖아. 얼른 서둘러라 하더라. 아, 늦었다, 안 돼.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빨리 타야겠어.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방지턱이 있습니다. 삼십 킬로미터 이하로 서행하세요.
폭주로 달려!
지금 시켜?
어.
어.
배고파?
응. 아이고, 구구.
아까 엄마가 고추 졸리고.
고추 졸였어?
고추가 누워있었잖아.
귀여워.
음.
금방 와.
불법 유턴해버리기. 아, 아버지 그런 운전 좀 하지 마요.
강제
아, 미안하다 하더라.
어, 내 차!
거, 어?
엄마 의학 내 차라고 한 거 난데?
조용히 좀 해.
일렉시티 살려. 음. 뭐야, 태권도장까지 앞으로 오십 분. 아이고, 그 살려. 급폭주. 아야야. 꽈다다. 기어를 중, 미중립으로 바꾸고 몇 분간 기다려야지. 그놈의 자동차를 확 부셔버려야지. 자동차 산산조각 내버려.
한 회사원. 헤헤헤, 여기다 불법 주차해야겠다.
여기다 불법 주차해야겠대.
아들, 태권도 잘 갔다 와. 알았어요, 아빠.
저 얼른. 아빠 이렇게 나오지 마요. 왜?
아니, 왜 차가 막혀있는 거야?
내
아, 관장님 빨리 가요. 십 분 남았어요. 미, 미안하다, 얘들아. 아우, 그놈의 아벤타도르. 야, 빨리 좀 가! 빨리 가라고! 싫은데 내가 왜? 이게 진짜! 받아! 아, 미안. 아, 그, 도대체 뭐 하는 짓입니까? 아, 죄송합니다. 일 분 후. 시작까지 일 분 남았어요. 안 그럼 사범님이 혼내신단 말이에요. 아, 이를 어쩌지? 안 되겠다. 얘들아, 수업 시작 후에 가자. 아, 안 돼. 이, 이리 줘봐요. 왜? 저 차 들이받게요. 어, 그런 짓은 하면 안 돼. 받아! 살려줘!
음, 오랜만에 운전이나 해볼까?
으아, 너는 못 참는다! 아, 얘, 얘야, 그러면 안 돼!
이 나도 몰라. 이거 아빠 차니까 아빠 보고 수리하겠지.
나 몰라. 그 꼴이 돼가지고.
어, 야, 타이어 펑크났잖아.
너의 마지막 시간이다. 아, 왜 그런 거야? 받아라, 야! 우와! 그렇게 불법 주차 사건은 모두 해결되었고, 그, 어?
성훈아, 웬만하면 소리 좀 지르지 말자.
음, 불법 주차를 한 회사원은 회사에서 잘렸다고 한다. 넌 해고야!